아니지. 일단 8분의 가분수로 고치고요. 원래는 좀 전처럼 쓰고 얘만 고쳐서 하는 건데 한 칸 줄여서 가분수 쓰고 분수 그대로 쓰는 거예요.
네. 네.
8분의 는 계산하고 그렇게 또 아니지. 그거는 그냥 10분의 12 또는 5분의 6으로 그냥 기하분수로 바꿔서 해도 되는 거야.
네.
그 2.5는 분수를 얼마인지 그 밑에다 써봐요. 근데 그 2.5는 2분의 1이지. 2와 2분의 1, 그지?
네.
그래서 2분의 9분의 8 곱하기 2분의, 그렇지. 바로 그렇게 연결돼서 그러니까 여기에 갔을 때 그냥 2와 2분의 1이 바로 떠올라야 돼요. 거기서 요 넘어갈 때는 2분의 5가 또 바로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되고
네.
또 해볼게. 1.2는 얼마라고 했지 아까? 아니, 가분수로 고치려니까 바로 처음부터. 그렇지.
또 밑에다 쓰면 얼마야? 3과 그렇지. 그러면 4분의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걔는 그냥 100분의 192 하는 게 좋아요. 어우, 잘했다. 너무 잘했는데. Good. 100분의 24 해도 되고 기하분수 해도 되고. 그렇죠. 좋아. 또 밑에 써봐요. 1과 4분의 3. 일단 가분수 고칠 거 고쳐서 다시 한 번 더 쓰고 그대로 쓰고 약분 짭짭짭하고 또 약분 될 게 없으니까 그냥 하면 되고. 그만. 가분수끼리 나와 있는 것도 해볼게요. 자, 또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게 없네. 그대로 연습하면 돼요.
네.